안현미 시인의 시 거짓말을 타전하다를 함께 살펴볼게요. 이건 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팍팍한 도시에서 살아가던 한 젊은 여성이 어떻게 시를 통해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째, 주인공의 고독한 현실을 좀 보세요. 높은 빌딩에서 사무원으로 일은 하는데 정작 높은 건 내가 아니었다고 느끼는 거예요. 정말 철저히 소외된 거죠. 그냥 한 달치 방세랑 쌀을 위해서 하루하루 버티는 삶이에요. 가족이 있는데도 고아는 아니었지만 고아 같았다고 말할 정도로 그 외로움이 정말 깊습니다. 둘째는 이 캄캄한 삶에 나타난 기묘한 동반자입니다. 바로 어두운 방에 같이 사는 더듬이가 긴 곤충들이에요. 빛을 싫어하는 이 곤충들이 꼭 자기 같다고 느낀 거죠. 나중에는 이 벌레들을 보면서 가족은 아니었지만 가족 같았다고 할 만큼 큰 위로를 받아요. 그녀가 삶을 포기하려 할 때 이 곤충들이 이마를 더듬어 주기까지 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쓰기를 통한 자기 구원이에요. 주인공은 이제 나는 꽃다운 청춘을 바쳐 벌레가 되었다고 선언하며 자신을 받아들여요. 그러고 나서 더듬더듬 거짓말 같은 시를 쓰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 거짓말은 현실의 고통을 예술로 바꿔낸 시를 뜻하고요. 곤충의 더듬이와 더듬거리며 시를 쓰는 모습이 겹쳐지면서 창작을 통한 구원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시는 가장 어두운 현실, 그 벌레 같은 삶을 끌어안고 나서야 비로소 거짓말이라는 시를 통해 진짜 자신을 말하게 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